할렐루야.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. 힘든 여러 가지 일이 있을 수, 있을 수가 있지만은 어, 결국 구원의 때가 있는 것을 알고 잘 어, 참아야 합니다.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낯을 휘둘러 거두소서 당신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습니다. 아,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라고 이 말씀하고 있습니다. 예, 낫을 휘두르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것입니다. 어떻게 구름 위에 앉으시니까 낫을 땅에 휘두르시느냐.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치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습니다 라고 어, 말하는 것입니다. 이와 같은 일을 참 기이하지만 그 의미를 믿음으로 깨달으려고 하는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마지막 때에 이 힘을 일깨우고 싶으신 하나님의 심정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. 마지막 때에 추수하신 하나님이시다. 믿음이란 무엇입니까? 마지막 때 추수하는 구원의 때가 있음을 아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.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. 마지막 때에 구원을 이루신다. 결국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질 때 그는 소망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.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힘들고 어려운 때가 있지만 믿음이란 무엇입니까? 마지막 때 구원의 때가 있는 것을 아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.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질 때 그는 힘들어도 사명을 잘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사명 감당하는 것은 힘듭니다. 그러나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. 믿음이란 무엇입니까? 구원의 때가 있다. 그래서 구원의 때가 있는 믿음을 가지고서 힘들어도 참고 끝까지 사명 감당하는 거 얼마나 참으로 귀한 일인 것입니다. 어, <laughs> 이와 같은 믿음을 통해서 어, 끝까지 사명 감당하는 복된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